안녕하세요. 앞으로 또 이 주간 원격 수업으로 만나게 되었네요. 먼저 평가 비율이 바뀌었음을 안내드립니다. 지필평가 육십 퍼센트, 수행평가 사십 퍼센트의 비율로 조정되었습니다. 그중 수행평가 이십 퍼센트는 신문기사 쓰기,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학습과정평가가 되겠습니다. 신문기사 쓰기 수행평가의 경우 유월 십오일에서 유월 십구일 주간에, 학습과정평가의 경우 칠월 육일에서 칠월 십일 주간에 볼 예정입니다. 학습과정평가의 경우 지금까지 나눠준 모든 학습지를 가지고 오픈북 평가를 할 겁니다. 학습지의 빈칸을 거의 그대로 낼 것이니 빈칸을 꼼꼼히 채워주세요. 자, 이제 학습지 십이 페이지를 피세요. 갑오개혁 학습지의 뒷장으로 이십구 페이지라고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앞서 보고 오라고 했던 지니스쿨 영상을 보면 이해가 더 쉬울 거예요. 꼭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이제 격동의 천팔백구십사 년을 지나 천팔백구십오 년으로 진입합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유월에 시작됐던 청일전쟁은 천팔백구십오 년에 들어서 끝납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네, 일본이 승리하죠. 일본은 전쟁에서 이긴 대가로 청나라로부터 막대한 배상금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랴오둥 반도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일본은 얼마 되지 않아 랴오둥 반도를 다시 뺏깁니다. 삼국 간섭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막대한 영토와 자원을 가진 나라죠. 서구 열강 세력들은 이런 중국을 다 함께 야금야금 떼어 먹습니다. 그런데 청일 전쟁에서 이긴 일본이 중국의 요동반도를 덜컥 가져가려고 하네요. 이게 마음에 들지 않은 거죠. 그래서 러시아를 필두로 한 서구 열강들이 태클을 겁니다. 야, 일본, 요동반도를 청나라한테 얼른 돌려줘 하고요. 그림이 보이죠? 러시아, 프랑스, 독일이 중국 지도를 두고 땅 따먹기 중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불만이 가득한 일본이 있죠. 러시아, 프랑스, 독일의 간섭으로 인해 일본이 결국 랴오둥반도를 반환해야 했던 사건이죠. 삼국 간섭을 풍자한 그림입니다. 이런 삼국 간섭으로 조선 정부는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아, 일본보다 러시아가 더 세구나. 조선에 자꾸 간섭하는 일본을 밀어내려면 러시아랑 친하게 지내야겠다 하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이에 고종과 함께 정국을 주도하던 민비 세력들은 러시아를 가까이하는 친러 정책을 추진합니다.
그런데 이 친러 정책은 그 다음으로 발생한 이 사건의 원인이 됩니다. 바로 을미사변이죠. 친러 정책을 추진하던 조선의 상황을 바꾸기 위해 일본은 경복궁을 습격해 명성황후 민씨를 시해합니다. 을미년에 일어난 변고라는 뜻입니다. 을미사변으로 타격을 입자 이 틈을 타 일본은 친일 내각을 구성하고 개혁을 추진합니다. 그것이 바로 을미개혁입니다. 을미개혁에서는 이것을 기억하면 됩니다. 바로 단발령을 실시한다는 것입니다. 이 만화를 잠깐 봐볼까요?
누나, 나 거의 도착함. 숭례문에서 짐검사 중.
어, 앞에 있을게.
나 엄청 큰 상투 틀고 분홍 저고리 입음.
오키오키.
통화 안 됨. 통화를 실패하였어.
야, 어디야? 안 보이는데, 니.
오뭉 미안. 누님 정정합니다. 나 이제 투블럭에 분홍 저고리 입음.
띠용, 뭔 일이람?
문 들어오자마자 잡혀서 잘렸성. 크크크크.
유교 성리학 국가인 조선에서는 부모님이 주신 몸을 소중히 다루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 생각이 담겨있는 문화가 바로 상투를 트는 것이었죠. 일본은 단발령을 실시하여 성년 남성의 상투를 강제로 자르게 합니다. 삼국간섭, 을미사변, 을미개혁에 이르는 내용을 공부했습니다. 아래의 빈칸 네 개는 과제에 첨부된 유튜브 영상을 하나 더 보고 채워보세요. 힌트를 주자면 서구 열강이 뺏어간 대표적인 이권 중 하나로 철도 부설권을 들 수 있겠네요. 물음표 세 개는 여러분이 한번 영상을 보면서 채워보세요. 학습지 간수 잘하시고 학습지를 학교에서 안 가져온 친구는 노트 필기를 해놓으셨어야 합니다. 나머지 클래스팅 과제도 제출 잘해주세요. 감사합니다.